자, 선생님은요, 여기 삼 파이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, 자, 육 파이가 보여요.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? 이거의 두 배가 돼 있죠. 그러면 원주각도 두 배야. 호의 길이랑 원주각이랑 비례한단 말이야. 정비례. 자, 그러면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은 몰라, 아직은. 그쵸? 자, 그래서 몰라. 그 다음에 요 육 파이에 대한 원주각은 육십 도야. 근데 얘가 두 배니까, 아, 얘가 삼십 도여야겠다라는 걸 찾았단 말이야. 여기가 삼십 도, 여기 육십 도 원주각이. 자, 그러면 요 삼각형을 봐봐. 요 삼각형에 얘가 삼십 도, 육십 도니까 얘가 구십 도잖아. 그럼 여기도 막꼭지가 구십 도가 되겠다. 그쵸? 구십 도고요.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육이라고 주어졌네. 이 길이가 육이야. 육. 구십 도고. 자, 그러면 또 뭐를 알 수 있냐면, 잘 봐봐요. 또 뭐가 보이냐면, 요거, 이거 선생님 연결해 볼게. 요렇게 연결하면, 오, 대박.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삼십 도. 요 호에 대한 얘도 원주각이잖아. 삼십 도. 얘가 보이는 거야. 이해됐죠? 자, 그래서 삼십 도가 보였어요. 여기 삼십 도야. 그러면 나는 이제 찾을 수 있죠. 어떻게? 여기가 육이거든요. 육. 여기 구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여야겠죠. 그쵸? 아, 특수각이니까 이 대 일 대 여기가 삼이야. 이 대 일. 이 대 일 대 루트 삼. 여기가 삼 루트 삼이 되겠죠. 요렇게. 됐습니까? 자, 나는 뭐의 넓이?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요 에이피의 길이가 삼. 자, 삼 곱하기 밑변의 길이 씨피의 길이가 삼 루트 삼. 요렇게요. 자, 그래서 얼마야? 이분의 구 루트 삼. 자, 그 다음에 넓이니까 제곱센치. 얘가 답이 되는 거죠.